안녕하세요. 머니시크릿입니다. 매워서 또 찾는다는 소비자들의 외침이 전 세계를 뒤흔들고 있습니다. 바로 삼양식품의 불닭볶음면입니다. 이 매콤한 라면 한 봉지가 삼양식품 재무제표는 물론 주가 차트까지 화끈하게 달구고 있는데요. 5월 12일 장중 한때 주당 100만원 고지를 돌파하며 황제주 반열에 오른 것입니다. 한국거래소에 따르면 이날 오전 9시 급등세를 타던 삼양식품 주가는 한때 100만 1,000원을 기록했습니다. 이는 상장 이래 최초의 장중 100만원 터치였습니다. 물론 하루 종일 그 수준을 유지하지 못했지만 시장 심리를 단번에 달아오르게 하기에 충분했습니다. 이 돌풍의 중심에는 다름 아닌 불닭 브랜드의 글로벌 인기입니다. BTS 지민이 즐겨 먹는 불닭볶음면으로 소개된 이후 전 세계 팬들은 불닭 챌린지를 벌이며 매운맛에 도전해왔죠. 유튜브와 인스타그램에 올라온 수천 개의 리뷰 영상이 입소문을 타고 삼양식품의 수출 물량은 해마다 최고 기록을 갈아치우고 있습니다. DS투자증권의 장지혜 연구원은 우호적인 환율 효과까지 더해져 올해 1분기에도 중국, 미국, 동남아, 유럽 수출이 고르게 증가했다며 수출이 전체 매출의 80%를 넘어서면서 실적 개선이 곧바로 주가 상승으로 이어졌다고 분석했습니다. 한편 금융정보업체 FN가이드의 집계에 따르면 삼양식품의 올해 1분기 매출 컨센서스는 4,982억 원, 영업이익은 1,045억 원으로 추정됩니다. 불과 3개월 전의 전망치 4,709억 원, 974억 원보다 각각 5.8%, 7.3% 상향 조정된 수치입니다. 시장의 눈높이가 그만큼 높아졌다는 방증이죠. 불닭 브랜드의 인기 비결은 단순히 맵기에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삼양식품은 꾸준한 연구개발로 새로운 소스와 레시피를 선보이며 현지 입맛에 맞춘 현지화 전략도 병행해왔습니다. 이를 통해 기존 라면 강국인 일본과 동남아 시장에서도 불닭 돌풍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또한 월드스타가 사랑한 라면이라는 스토리텔링은 강력한 마케팅 자산이 되었습니다. SNS 타고 번진 불닭 챌린지 영상은 광고비 한 푼 들이지 않고 전 세계 소비자들의 호기심을 자극했죠. 전문가들은 이 같은 브랜드 파워가 실적과 주가를 견인하는 선순환을 만들고 있다고 평가합니다. 환율 우호 환경, 글로벌 유통망 확대, 그리고 팬덤 마케팅까지 삼양식품의 경쟁력을 뒷받침하는 요소들이라는 것이죠. 그러나 주가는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환율 변동, 원자재 가격 상승, 글로벌 경기 불확실성 등 리스크도 분명 존재합니다. 증권가 일각에선 황제주의 지위가 장기화되려면 분기마다 실적 개선 흐름을 이어가야 하며 신제품과 신시장 개척 역시 멈춰서는 안 된다고 지적합니다. 맵고도 화끈한 불닭의 질주가 과연 어디까지 이어질까요? 삼양식품 주가의 다음 페이지가 벌써부터 궁금해집니다.